브레인롯이 달리면서 진화한다고요? 안녕하세요, 랄라예요. 오늘은 Merge Runner에서 브레인롯을 강화해볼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카푸치노 아사시노. 오늘은 잘 모아보겠습니다. 이게 <laughs> 생각처럼 잘 안 모여요. 점프판을 꼭 밟아야 합니다. 어, 이럴수가. 다리 놓고 저긴 잘 지나갈 수 있을까요? 우와! <laughs> 줄을 잘 서서 많이 데려왔습니다.
Secondo cactus ippopotamo.
합체 시간.
Secondo cactus ippopotamo. Secondo cactus ippopotamo.
강화해서
Secondo cactus ippopotamo. Cappuccino assassino.
또 싸워봐야겠죠?
Cappuccino assassino. Secondo cactus ippopotamo. Cappuccino assassino. Secondo cactus ippopotamo. Tortugini dragon fruttini.
열심히 합체해줍니다.
Tortugini dragon fruttini. Tortugini dragon fruttini. Tralalita tralaleta.
가능하겠지?
Truliluru tralaluno. Centra lucci nuclearucci. Trick track barabum.
오, 좋았어.
Boneca M balabum.
보네카 암발라부였군요. 머리가 두 개야. 얼마나 강할지 가봅시다. 점프하면서 얼마나 달았을까? 제발. 오, 역시 <laughs> 레벨업은 강력했군요. 좋았어. 다시 출발이야. 움직이는 다리를 건너주고 여섯 개 다 모을 수 있었습니다. 길을 돌아가면 저기 많군요. 오, 다섯 개 더 추가. 아, 이거 버튼 누르면 <laughs> 티엔티 나오잖아. 오, 아홉에서 여섯으로 줄었습니다. 합체 시간.
Secondo cactus ippopotamo.
열심히 윗단계로 레벨업을 해줍니다.
Tortugini dragon cappuccino assassino. Secondo cactus ippopotamo. Tortugini dragon tralalita tralaleta. Truliluru tralaluno. Centra lucci nuclearucci.
그러면 강한 캐릭터를 오른쪽에 배치하고 가는 거야. 이게 가장 강한 캐릭터를 집중적으로 공격하기 때문에 어, 원거리 친구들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보네카 암발라부 <laughs> 괜찮은 건가? 아, 이렇게. 제발. 마지막은? 오! <laughs> 저의 승리입니다. 배치에 따라 완전히 달라지는군요. 좀 더 현명하게 친구들을 배치할 거예요. 길을 건너서. 어, 무섭다. 오, 닿지 않았어. 굉장하잖아. 어, 왼쪽으로 세 개 줄어서 여덟 개로 도착이에요. 합체의 시간.
Secondo cactus ippopotamo. Secondo cactus ippopotamo. Secondo cactus ippopotamo. Tortugini dragon fruttini.
이번엔 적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Tortugini dragon tralalita tralaleta. Truliluru tralaluno. Centra lucci nuclearucci. Trick track barabum.
과연 다음 단계는?
Boneca M balabum. Frigo camelo.
프리고 카멜로군요. 괜찮을까? 가보자. 프리고 카멜로는 얼마나 강할지.
뭐 인사를 하면서 박치기 하는 건가? 봄봄진이 구진이를 부탁해. 어, 한 번에 끝내주는군. 엄청 강하잖아. <laughs> 굉장합니다. 프리고 카멜로를 얻었으니까 다음 적은 쉽게 물리칠 수 있을까요? 점프! 더하기 오! 안 누르고 싶은데 안 밟을 수 없는 건가? 티엔티! 이번엔 다리입니다. 더하기 오! 안 돼! <laughs> 일곱 남았다. 합체 시간! 레벨업을 해주고
Secondo cactus secondo cactus secondo cactus Tortugini Dragon Fruttini.
저도 원거리를 강화해볼게요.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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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r.
원거리 왜 이렇게 비싸졌지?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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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r. Trulimero trulicina. Coco fanto elefanto.
여기까지군요. 가보자. 프리고 카멜로가 잘 해결해주겠죠? 이게 두 단계 높은 거라 체력이 엄청납니다. 역시 <laughs> 상대가 안 되는군. 좋았어. 다시 출발이야. 더하기 십오 더하기 오 빼기 오로 어, 지나가진다. 더하기 삼 <laughs> 빼기가 돼버렸잖아. 문을 마음대로 피할 수가 없네요. 여기도 설마 이럴 수가. <laughs> 티엔티까지 다섯 남았습니다. 카푸치노 아사시노를 모아오는 게 쉽지 않군요.
Secondo cactus secondo cactus ippopotamo. Secondo cactus Tortugini dragon Tortugini dragon fruttini. Tralalita tralaleita.
여긴 다 근거리 공격 친구들만 있네. 프리고 카멜로가 잘 싸울 수 있을까요?
Cappuccino assassino. Cappuccino assassino. Cappuccino assassino.
저도 근거리를 추가해 가봅시다.
Secondo cactus ippopotamo.
엄청나게 몰려들었지만 안녕하세요로 모두 물리쳤어요. <laughs> 성공! 이십 레벨도 잘 모아봅시다. 이 넷을? <laughs> 셋밖에 못 데려가는군. 다리 만들어서 이번엔 티엔티일까요? 피해볼까? 오, 안 누르고 지나갔다. 움직이는 장애물은? 아이, <laughs> 여기서 일 탄이 여섯 데려왔습니다.
Secondo cactus ippopotamo.
강화의 시간.
Secondo cactus ippopotamo. Secondo cactus ippopotamo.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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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r.
저도 강해질 거예요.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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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r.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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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r. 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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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aur.
원거리도 진화할 수 있을까요?
Trulimero trulicina. Trulimero trulicina. Coco fanto elefanto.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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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o boneca.
이럴 수가.
Tortugini dragon fruttini dragon fruttini.
<laughs> 더 많이 필요하군요.
Tralalita tralaleita. Truliluru tralaluno.
근거리도 강화해서 출발! 저 본몸진이 구진이가 너무 강할까요? 역시 프리고 카멜로가 <laughs> 엄청나군요. 이번에도 이겼습니다. 열심히 카푸치노 아사시노는 모아가고 모은 돈으로는 원거리 공격을 강화할 거예요. 점프! 어디로? 안 돼! <laughs> 피한 곳으로 가야 했구나. 아, 티엔티까지. 오, 다행히 손실은 없었습니다. 도착하면 한 개밖에 못 사네. 아쉽다. 근거리를 강화하고 출발이야. 부르발로니 롤리롤리를 하나만 더 만들면 저도 본봄지니 구진이 만들 수 있겠죠? 이십일 레벨도 순조롭게 통과입니다. 가보자. 앞에 아홉 개를 모조리 가져가면 하나라도 놓치면 안 됐군요. 더하기 십오 빼기 오, 문 닫고 여기 더 데려갈 수 있죠. 티엔티에 <laughs> 여덟 남았다. 합체 시간. 열심히 강화해줍니다. 한 번 더. 그리고 원거리. 여기까지인가? 가보자. 이십이 레벨 적은 저보다 높은 레벨이 하나도 없으니까 충분히 물리칠 수 있겠죠? 역시 성공입니다. 가보자. 공이 나오는 건가? <laughs> 어, 하나 놓쳤어. 아이코, 더하기 오. 다리 만들어주고 장애물을 조심해서 점프! 이쪽도 점프! 가운데로 지나갈 수 있을까요? 티엔티! 오, 열 개다. 상당히 많이 지켰군요. 좋았어. 하나 더 놓고 합체. 여긴 엄청나게 강해 보이는데 네 개 구입하면 아, 다음번에 레벨업 할 수 있겠지? 이십삼 레벨에서는 보네카 암발라부가 등장했습니다. 제 프리고 카멜로가 잘 버텨줄까요? 어, 조금만 더 앞으로 가죠! 안돼! <laughs> 하지만 저희 원거리 친구들이 물리쳐줬군요. 다행이다. 통과 못하는 줄 알았어. 이번엔 꼭 레벨업을 해야 합니다. 적이 강해졌기 때문에. 어, 하나 놓쳤어. 낀 더하기 오. 오, 안돼. <laughs> 저렇게 닿는다고? 여긴 점프 다 되겠죠? 열쇠 모으고. 셋밖에 안 남았어. <laughs> 엄청나게 레벨업 해야 한다고. 저는 타타타 사우르를 추가해서
Tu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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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ssassino boneca.
이거 합체하면, 아!
Svinino bombombino.
스피니노 본본디노였군요. 저 부르발로니 룰리룰리 나올 줄 알고 <laughs> 열심히 모았더니 돈이 별로 남지 않았어요.
Cappuccino assassino.
어쩔 수 없다.
Secondo cactus Tortugini dragon fruttini. Tralalita tralalei. Lulilulu tralalulo.
근거리도 강화해서 가보자. 괜찮을까? 보네카 암발라부가 엄청 세 보여요. 제 프리고 카멜로가 못 버텼군요. <laughs> 이럴수가. 아쉽다. 여러분은 어떤 브레인롯이 제일 마음에 들었나요? 댓글로 최애 브레인롯을 알려주세요. 좋아요랑 구독 꼭 눌러주시고 더 강해진 캐릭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